안녕하십니까. 겜하는 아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 이불 시나리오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 공략집을 찾아보니까 이 미친놈의 엔딩은 완벽하게 랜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4회, 5회 정도를 반복하고 있는데 마지막 두 번째 엔딩이 죽어도 안 나와요. 일단은 패턴은 공략집을 찾아보니까 패턴은 그겁니다. 일단은 이 칸바야시 군이 집으로 돌아가서 이불의 저주를 받아 똑같이 되는 거랑, 그리고 보지 못한 엔딩, 그 화장실, 이 지금 화장실에서 파생되는 보지 못한 엔딩, 여기서 이불을 걷어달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불을 걷는다와 걷지 않는다에서 파생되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파생되는 엔딩 두 개, 마지막은 전화에서 파생되는 그 모가지가 길어지는 엔딩, 그렇게 해서 총 4개가 랜덤으로 <laughs> 등장하게 되는데 샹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이 화장실까지는 어떻게 나오게 했습니다. 한 지금 3번인가 정도 한 것 같은데 4번인가. 이번에도 못 본 엔딩, 그러니까 두 번째 엔딩이 나오지 않으면 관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불을 치워줘! 오, 어쩔 수 없다. 나는 한 방에 이불을 획 하고 걷었다. <laughs> 으갸! 씨발. 이 젖같은 놈의 상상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뭐 어쩐지 예측은 했었지만요. 나는 어떻게 도망쳐 나왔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해. 호소다의 몸을 덮고 있는 그 검은 물체, 그거는 틀림없이 바퀴벌레였다. 아니, 그건 덮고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하기엔 호소다의 몸을 먹고 있는 듯이 보였어. 그렇다면은 그 자식은 몸이 이제 없다는 건데 어떻게 살아있는 걸까?
자, 호소다 찡. 바퀴벌레에 먹혀 사망. 그날 이후 나는 호소다랑 만나지 않았어. 그 자식이 어떻게 됐는지조차 몰라. 하지만 이상한 일이 하나 있어. 그놈은 어떻게 해서 나한테 전화를 걸었을까? 혹시 호소다는 이미 죽어 있었고 아마도 두 번 다시 만날 일은 없겠지. 자, 이것으로 전 엔딩을 보게 됐습니다. 하루카와의 엔딩을 보게 됐고요. 그리고 주민센터에 가서 일단은 살릴 놈들은 살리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했죠. 이 도미자와 자매. 죄송. 아따, 멀리도 산다. 시즈오카, 아이치, 삼중, 오사카, 오카야마, 히로시마, 야마구치 다 외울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할 거냐면요. 여기였나? 신문 만드는 게? 아니구나. 신문 만드는 데가 분명히 치바현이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학교에서 있었던 진짜 무서운 이야기. 이거가 제일 이 게임의 가장 큰 난관인데, 자, 이 시나리오, 학교에서 있었던 무서운 소문 시나리오를 엔딩을 도달하기 위해서는 특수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엔딩마다 특수한 조건들이 다 다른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토미자와 7자매에 대해서 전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시즈오카 아이치현에 하나 있었죠. 토미자와가. 그리고 삼중현에 하나 있었고, 오사카에 있었지요. 그리고 시즈오카에도 있었나? 오카야마, 히로시마에 있었고, 그리고 어디 있었지? 야마구치현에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다음엔 모르겠다. 오카야마에도 있었나? 그렇군요. 다 됐나? 씨, 그리고 어디에 있었지? 아, 씨. <laughs> 시즈오카. 아, 됐다. 자, 7마리가 뭐야, 7마리가 다 안 찼나? 왜 안 돌아가죠? 어? 그럼 한 명이 부족한가? 7마리를 채우면은 여기는 없고, 미야자키에 없었고요. 아, 하루카와 현에 없었고, 없고, 야마구치, 히로시마, 오카야마. 이건 읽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씨밤바, 큰일 났네. 여기도 없었고. 아이치. 샹. 어? 씨. 음?
씨발. 에이씨, 모르겠다. 아, 뭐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됐네. 아이씨, 왜 안 돌아가지는 거야? 어? 왜 안 끝나지지? 아, 씨발. 미치겠네. 이게 돌아가줘야 되는데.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아, 혹시 모든 현을 다 읽어야 되나? 아, 씨바. 미쳤네. 좆대 불었다. 씨바. 와, 좆대 불었다. 아, 씨. 아, 씨바. 아, 스타트도 안 돼. 아, 아니지, 아니지. 나 병신인가 봐. 아, 씨야. 하도 간만에 해서 그런지 내 병신이다, 병신. 여기로, 어? 아닌데? 치바가 아니었나? 아, 씨바. 잠시만요. 공략집 좀 찾아볼게요. 씨. 아, 이거 어떻게 몇 개, 그 7개인가 이상 찾으면은 돌아가지는데? 아, 씨. 괜히 이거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씨바. 자, 잠시만요. 씨. 여기 있다. 치바현 미니게임. 그래, 전국의 등장인물한테서 7개를 7개 기사를 모아서 작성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아, 여기 있다. 씨. 아, 나 병신인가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7개를 고릅시다. 후쿠자와 히나. 아이씨. 후쿠자와 후쿠자와. 그렇죠. 치바로 되돌아가서 행동을 취한다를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됐어요. 아, 병신, 병신. 후쿠자와 칠자매를 선택하고요. 자, 이걸로 결정이다. 어? 아, 그렇군요. 내가 만든 그 종이신문은 뭐 가도 아니고 불가도 아니고 그저 그랬다. 그것보다도 나는 하나 눈치챈 게 있었다. 후쿠자와라는 이름이 우연의 일치인지 7명이나 모이다니 재밌네. 그렇다. 이번에 학교 신문 우연의 일치인지 같은 성씨를 가진 7명이 모였던 거였다. 재미있는 우연도 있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석양이 저녁노를 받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저녁노를 받는 교정을 혼자서 걸어갔다. 응? 저건 뭐야? 눈치채, 제가, 자세히 보자. 교문 앞에 인왕다치. 이거는 팔짱을 끼고 서 있는 그 포즈 아시죠? 팔짱 끼고 다리를 <laughs> 어깨 넓이만큼 벌린 뒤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 고개를 치켜들고 째려보는 모양. 팔짱을 끼고 서 있는 7개의 그림자가 보였다. <laughs> 당연한 이야기지만 너무나도 괴상스러워. 하지만 저기를 통과하지 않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지. 나는 아랫배에 힘을 꽉 주고 7개의 그림자에 접근했다. 점점 교문이 가까워지고 있어. 될 수 있는 한 그림자의 인물들과 얼굴을 마주치지 않게끔 고개를 숙이면서 그 그림자 옆을 지나치려 했다. <laughs> 사카가미군! 우악! 갑작스럽게 뒤에서 누군가가 날 안았다. 뭐시냐? 깜짝 놀라 뒤돌아보자 트윈테일의 소녀가 기쁜 듯 나에게 안겨왔다. <laughs> 사카가미군, 만나고 싶었어. <clears throat> 누구시죠? 여자랑 이렇게 껴안는 건 처음이었다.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말을 떠듬떠듬 떠듬거렸다. 소녀는 나를 아는 채 킥킥 웃고선 나를 정면으로 바라보게끔 돌려서 말했다. 아키야 후쿠자와 아키. 후쿠자와 매일의 후쿠자와라고 말하려는 순간 뒤에서 내 목덜미를 끌어당겼다. 아키짱만 너무 치사하네. 나도 소개하고 싶어. 나도 자기소개하고 싶어. 또 똑같은 얼굴? 돌아보자. 거기는 아까와 같은 얼굴이 있었다. 다른 점이라고 하면 머리 형태랑 제복 정도? 어떻게 된 거야? 이 두 명은 쌍둥이인가? 처음 뵙겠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후쿠자와 미즈키 맞죠? 잘 부탁해. 하, 야마 미즈키 관도. 사카가미 군이 곤란해하고 있다고 목소리가 난 쪽을 다시 보자. 또 똑같은 얼굴. 뭐야, 나는 환상이라도 환각이라도 보는 건가? 혼란에 빠진 나를 보며 같은 얼굴의 소녀는 이야기를 꺼냈다. 샹. 사카가미군 처음 뵙겠습니다. 나는 후쿠자와 츠키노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너희들도 자기소개 하도록 해. 잠시만요. 요것 좀 손 좀 볼게요.
얘가 카노였나? 히나노였나? 얘는 키리? 키리? 모르겠다. 얘도 모르겠어. <laughs> 아도찌는 알고 있지. <laughs> 자, 돌연 뭐가 뭔지도 모르는 자기소개를 당한 뒤 같은 얼굴 7개가 나란히 서 있는 이 상황을 나는 마치 나랑 전혀 상관없는 제3자의 사정인 것처럼 보고 있었다. 뭐야 이 상황은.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라 머리 회전이 되지 않는다. 즉, 7쌍둥이라는 거야? 그럼 바보 같은 멍하니 있는 나를 보며 소녀들은 나를 내 상황이랑 관계없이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었다. 사카가미군, 우리들을 모아줘서 고마워. 우리들의 이야기를 선택하다니 사카가미군 제법인데 이거 뭐 운명이라는 녀석이지? <laughs> 그래서 우리들은 너를 동생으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응? 동생이라니. 아, 진짜 설명이라든지 뭐 일일이 귀찮구만. 알았으니까 잽싸게 따라오라고. <laughs> 그렇게 말하고 포니테일의 소녀는 내 명치에 강렬한 일격을 먹였다. 순간 의식이 멀어졌다. 어머, 카노상, 카노씨 참 야만스럽게도. 시끄러워 임마. <clears throat> 시끄러워. 이쪽이 빠르지? 숨이 쉬어지지 않아 그 자리에서 쭈그려 앉아 괴로워하는 나를 내려보며 스트레이트 생머리를 한 소녀가 말했다. 그러면 사카가미군 가시지요. <clears throat> 가다니, 어디에? 시끄러워! <laughs> 겨우 목소리를 내었지만 포니테일 소녀가 내 목덜미에 강렬한 일격을 다시 먹여서 내 의식은 끊겼다. <laughs> 욱신욱신하는 아픔을 느끼며 눈을 떴다. 천천히 눈을 뜨자 내 주변을 일곱 쌍둥이가 둘러싸고 있었다. 모두 기쁜 듯이 나를 내려다보고 있다. 이상한 광경이야. 본능적으로 위기를 느껴 몸을 움직이려고 했지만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아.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여기는? 정신 차리셨어요? 여기는 우리들이 만들어진 장소입니다. <laughs> 만들어진 장소? 겨우겨우 해서 목을 움직여 주변 상황을 봤다. 비커 같은 과학 실험 도구가 보였다. 뭐야 저건? <clears throat> 자세히 보자. 소녀들 뒤쪽으로 해서 무슨 이렇게 원통 같은 수조가 몇 개, 여러 개 들어서 있는 걸 보았다. 그 안을 보고 나는 경악했다. 얼굴이! 후후. 귀엽죠? 이 아이들은 새롭게 만들어진 아이라고요. 후후. 고릴라랑 합성했다는 건데요. 내가 본 것은 그것은 얼굴이 이상할 정도로 털에 뒤덮이고 고릴라 같은 얼굴을 한 인간이 마치 태아가 자는 듯한 모습으로 옅은 녹색 액체 안에서 둥둥 떠있는 것이었다. 그것만이 아니야. 다른 수조에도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이 세상의 생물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것들이 떠다니고 있어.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야? 아? 이거는 찌우룬가? 학인가? 학하고 거북이? 두루미야, 거북아. 그 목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자 묘한 차림을 한 두 명의 남자가 서 있었다. <laughs> 아, 쯔루히토. 또 이 새끼가 엮이나요? 어레 어레. 일곱 쌍둥이들 즐거워 보이네요. 히히히. 저기 두루미야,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나? 이 전처럼 실패해서 뚱뚱보 고깃덩어리가 되면은 난 싫어. 귀엽지 않은걸?
이번에는 뭐 살아있는 채니까요. 다 아마 성공할 겁니다. 히히히. <laughs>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의미를 모르겠어. 아니, 알고 싶지도 않아. 아키, 사카가미 군의 머리를 받을 거야. 안 돼요, 아키. 각각 자신의 모체가 된 파츠랑 같은 부분을 남동생으로 하죠. 당신은 오른손입니다. 성공하면은 여기 있는 동생들, 자매들이 한 명씩, 여기 있는 자매들이 각각 사카가미 군을 남동생으로 할 수 있을 거고, 만약에 실패한다면 누구의 손에도 들어가지 않으니까 전원 요건은 똑같다고요. 너무 억지 부리지 마세요. 뭐 상관없을까나? 사카가미 군, 그러니까 잘 부탁해. 이번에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해. 아픈 거는 잠깐이니까 조금 참아줘야 돼. 그러면 남동생이 내 남동생으로서 엄청 귀여워해 줄 테니까, 사카가미군. <laughs> 그렇게 말하고 그녀는 내 오른손을 잡았다. 그걸 사인으로 해서 사인? 그걸 시작으로 다른 소녀들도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장소를 잡았다. <laughs> 얘는 신규 캐릭터인가요? 찌가 카메이토 사카가미군이라고 하셨죠? 뭐 지금 있는 자네는 사라지겠지만 새로운 당신이 7명 생길 거니까요. 자, 재밌다고요, 미지의 세계. 그러면 여러분들 한 방에 확 해버리시지요. 하나, 둘, 빡! 7조각이 난 사카가미군. <laughs> 이런 겁니다. 자, 치바현의 학교에서 있었던 진짜 무서운 이야기 하나를 종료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각 엔딩에 맞는 그 요건을 요건을 충족시키면은 이렇게 특수한 엔딩이 나옵니다. <laughs> 자, 이런 특수한 엔딩을 충족시키려면은 공략이 없으면 불가능, <laughs> 거의 불가능하죠. 참, 그나마 이거는 좀 낫어요. 왜냐면은 또 후쿠자와가 아니군요. 토미자와. 이 토미자와 같은 경우는 보시기에 딱 7명이잖아요. 그리고 그 학교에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도 7개의 이야기를 모으라고 했으니까 충분히 예상이 되지요. 7명, 이 토미자와 자매 같은 경우는. 하지만 나머지는 전혀 전혀 알 수가 없다고요. 뭐 어떻게 알아 이거를. 자, 제가 조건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략집에서 본. <laughs> 뭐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좀 그 남자만 7명을 모은다, 여자만 7명을 모은다, 화장실에 연관된 화재만을 모은다. <laughs> 뭐 이런 겁니다. 뭐 알 수는 없겠지. 화장실에 관련된 화재는 대체 뭔데? 자, 어쨌든 맛배기로 치바현에서 행해지는 정말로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고요. 일단 세이브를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짓는 쪽으로 가시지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